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혹시 3880 YF 소나타 차주분 되시죠?
네.
다른 게 아니고 장애인 주차구역 주차를 하셨더라고요.
네.
혹시 선생님께서 장애인 분이신 건가요?
아, 남편 지금 다 왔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선생님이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에요. 남편 같이 왔어요.
아, 같이요?
네.
아까 보니까 혼자 내리시길래.
누구시죠?
서핑하러 왔던 사람입니다. 표지는 혹시 현재 유효하신 거죠?
네네.
혹시 몰라서 일단 구청에 신고를 했는데 대상자가 아니시라거나 선생님 명의가 아니신 차량이라면 과태료 200만 원 나오거든요.
아, 네. 네.
예, 뭐 선생님은 뭐 남편 차량분이시라니까 뭐 문제 없겠지 않겠습니까? 예.
네네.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0900 요거 차주분 되시죠?
네, 네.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장애인 주차구역 주차를 하셨는데 혹시 그 장애인 그 동승자랑 같이 오신 건가요?
장애인 차라서 됐는데요.
선생님께서 장애인이시거나 그 장애인 분이랑 같이 오신 건 아니죠?
네, 동생 명의여가지고 동생이 이쪽에 태워다 주고 그런 차면 된 건데요.
그러면 선생님이 장애인이 아니실까요? 주차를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동생은 좀 볼리보라고 저희 여기서 지금 차 대고.
근데 혹시 표지는 혹시 현재 유효한 건가요?
네.
혹시 몰라서 일단 구청에 신고를 했는데 대상자가 아니라거나 그렇게 판단되면 과태료 200만 원 나올 수 있거든요.
동생이 장애인이어가지고.
일단 뭐 구청에서 뭐 확인 절차 거치지 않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보세요.
네.
그 동생이 타고 있지 않으면은 그게 또 벌금에 추가가 되나요?
네.
아니면은 동생 명의로 돼 있으면 상관이 없는 건가요?
아, 돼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예.
아, 세대는 지금 분리돼 있는 상태인데.
아, 그래요. 그러면 예, 200만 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아, 잠깐 뺄게요. 아니, 지금 제가 동생이 지금 이사를 어디지?
예.
로 이사를 갔거든요.
예, 예.
지금 빼면 되는 거잖아요. 네, 동생 명의여가지고 동생 이쪽에 세워다 주고 그런 다음에 된 건데요.
그러면 선생님이 장애인이 아니시니까 주차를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동생은 지금 볼리볼하고 저희 여기서 지금 차 대고.
신고를 지금 돼가지고.
아, 그래도 저한테 얘기를 좀 해주시고 하셔야지. 지금 저는 지금 동생하고 태우고 오다가 주소가 바뀐 상태여가지고.
예. 예, 전화드린 사장님들. 예, 예. 저는 일단 구청에 지금 신고가 돼가지고, 아까. 예.
아, 근데 얘기를 좀 해주시고, 저는 지금 그 동생이 명의가
예.
예, 예.
동생 이름이 돼 있는 거 맞거든요.
네네네.
맞는데 주소를 옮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그런 상황 모르고 이렇게 된
네네네.
네네네.
거잖아요.
근데 아마 주소 바뀐 지 얼마 안 되셨죠? 안 되셨으면 그 기간 고려해가지고, 예를 들면 뭐, 저번에도 한 일주일인가 밖에 안 되시는 분은 배려를 해주시더라고요. 과태료 부과 안 하고. 예, 근데 막,
한
과태료가 200이라고요?
예, 예. 200만 원에 형사입금 돼가지고. 예.
근데 저한테 전화부터 좀 주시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잖아, 이런 상황에.
예.
아, 그래요. 근데 아까 저는 전화가 없는 줄 알고,
전화번호가 돼 있잖아요.
예.
저 자세히 보니까, 신고하고 보니까 있더라고요.
아, 그건 아니죠. 200만 원에 지금 형사입금이면 저는 지금 아니, 이제 좀 당황스러운 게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장애인 동생 명의로 돼 있는데 주소 변경이 된 거는 이제 이사를 간 거잖아요.
예. 네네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는 아무도 모르고 이렇게 늘 해왔던 생활을 그대로 해온 건데
네네네.
네.
이렇게 느닷없이 이렇게 하니까
아, 계속 그런 선생님께서 사용해 오셨네요.
제가 이제 차를 몰고 다니고 제가 돈을 샀어요.
예예.
차를요?
차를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예, 예.
근데 동생이랑 같이 살면서 돈은 제가 냈다고요.
네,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동생이랑 같이 사용을 하다가
아,
네네.
동생이 이제 이사를 으로 가게 돼가지고 된 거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 지금 신고부터 들어가는 것보다 한 번쯤 여쭤봐 미리 전화를 주셔서 어떤 상황인지 얘기를 부터 하셔야지.
예. 네. 예. 예.
지금
이제 발급 당시 장애인을 이제 모시고 다닌다는 가정하에 저게 발급된 건데, 오늘.
예.
어쨌든 돈은 제가 제 돈 주고 차를 산 거잖아요. 제가 제 돈 주고 장애인 동생이랑 같이 운영하고 다녔던 거기 때문에 그 뭐고 동생에 대한 혜택이라기보다 저는 제 돈 주고 산 거고 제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저한테는 좀 불이익인 것 같은 게 갑자기 느닷없는 어느 날 지금 여태까지 있었던 상황 없이 전화가 또 와서 지금 200만 원의 형사입건이 된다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지금 전 지금 뜬금없는 일이라.
근데 이거 보면 장애인 탑승 시 이용 가능이라고 여기.
빨간 글씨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탑승하다가 안 하다가 그렇게 유동이 가능한, 유동을 항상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게 늘 솔직히 이렇게 다 있는 사람들요.
예.
그 한 사람 태우고 다니지는 않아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잡는 걸 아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저한테 지금 처음 겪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고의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지금 뭐 이렇게 뭐 배당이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떨어지면 제가 돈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건 지금 200만 원의 이건 형사입건은 솔직히 억울한 입장이라 제가 안 하면 되잖아 이제.
예. 근데 유동적으로 충분히 그렇게 장애인 탔다 안 탔다 할 수 있는데 장애인 같이 안 오신 날에는 일반 주차구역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 번 저한테 데려다 주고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우 없으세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제가 억울해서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면 되는 건데 갑자기 지금
다른 저 차량도.
저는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이런 경우가 지금 당했다는 입장밖에 안 되거든요.
예.
방금 대구 딱 올라갔는데 한 10분도 안 됐을걸요? 올라간 게.
예.
그럼 미리 경고를 한번 주시든지 얘기를 하고 저한테 전화가 안 될 경우에 신고를 하든지 빼라고 먼저 하셔야 돼요, 저한테.
예. 그 생각을 못했네요.
아니, 그 번복은 안 됩니까, 그게?
예, 일단 뭐 지금 청으로 지금 접수됐다고 문자 와가지고. 예. 동대구청으로 일단은.
아니, 잘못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든지 번복을 해주셔야지. 지금 저는 지금 억울한 입장이잖아요.
근데 억울할 게 없는 게 오늘 장애인분이 안 오셨는데.
아니, 그 내가 얘기했잖아. 가는 길에 어디 데려다 주고 제가 잠깐 가가지고 애랑 잠깐 올라갔다 온 거라고요. 제가 처음 겪는 일이잖아요.
네, 네.
안 그러다가 한 거니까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은 애교로 얘기를 해주고 전화를 주셨어도 되지 않았을까.
예,
저한테 본인이 잘못했다가 아니라
해봤는데.
예.
위하자고요. 서로.
예, 예.
경찰에 건에다가 200만 원 벌금에 지금 저는 지금 어떡하라고요.
그건 뭐 이렇게 제가 알 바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알바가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너무 사고를 크게 쳐놓고 지금 저한테는 그거 어차피 빼박이잖아 지금.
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뭐 일단 표지가 유효기간이 지났으면 그렇죠.
유효기간 지난 건 애가 갈 수가 없으니까 본인이 가야 되는 거고 못하는 거였고 너무 지금 갑자기 저한테 지금 들이닥친 거라 제가 알 수 있는 기간을 그 뭐 어디 가도 무슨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류기간이라든지 그런 걸 쓰잖아요.
그런 기간을 이제 구청에서 판단하고 뭐 일주일이나 뭐 2주나 3주나 그 정도는 봐줄 수 있거든요. 반단계 차량에 따라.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몇 년 된 경우가 있잖아요. 뭐 스팸은 아니시겠지만 진짜 나쁜 새끼라면 막 1년, 2년 되었는데도 반납 안 하거나 그러면 바로 얄짤없이 과태료 부과되거든요.
저는 지금 자택이 몇 년 지난지 잘 몰라요.
예.
동생이 하는 거였고 부모님 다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잘 모르는 상황이고 저 알 바가 아니라고 말씀하시기보다 그냥 저한테도 조금 기회를 주셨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예. 저 뭐 그 생각은 예.
아, 제가 그러면 저한테 전화부터 주셨어야죠. 그런지 말로 됐든 아직 저도 잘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알바를 하세요?
아니요, 백화점 사러 왔습니다.
백화점 사러 왔다고?
예, 저 쇼핑하러 왔어요.
아, 쇼핑하러 오셨는데 지금 제가 찍어서 보내신 거예요?
예, 요즘 이런 차량들이 많다 해가지고, 예.
왜 그러세요? 왜 그렇게 하세요? 가족들의 입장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백화점에 왔다고 모든 게 통용되는 게 아니라 저희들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 집 상황의 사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정은 제가 봐주는 게 아니고 구청에서 얘기를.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거를 일부러 그렇게 신고를 한다는 자체부터가 그 사람하고 통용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저희 집의 상황 모르는 분 아니세요?
예, 예.
그렇잖아요. 그 집안 사정을 조금 알고 그 집안의 사정은 다 있어요.
예.
다 있는데 그거를 지금 그 집 사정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 그 집이 망했는지 흥했는지 어떤 상황인지 이게 빚으로 넘어가 있는지 집이 빚으로 살고 있는지 어떻게 사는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런 거를 아무 상황 앞뒤 그거 생각 안 하고 여 사정 모르겠습니다. 난 다 찍어서 보내겠습니다. 이거잖아요.
예, 예. 그 생각 맞습니다.
근데 지금 여자들이 구청에서 오신 것도 아니고 그냥 길 가다가 저한테 찍어서 이게 올린 거잖아요.
네.
구청에다가.
예.
굳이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아, 일단 뭐,
굳이 이렇게까지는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전 몰라요.
예.
모르는데 저같이 힘들게 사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 건지
네.
예, 예.
솔직히 원망스럽네요.
예. 자, 그렇습니다.
저희 형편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왔다가, 예,
그렇게 그래 보여도 상황은 사람이 나가지고 나가지고
네,
네.
다 넘어갔고요.
아이고야.
남편의 80만 원짜리 집에 살고 있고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 근데 애들은 또 고생 맞춰야 되잖아요.
아이고야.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들렀는데 이런 상황이 딱 되니까 굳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예.
네.
왜 있지라는 생각.
예.
다 적인 것 같아. 나한테 다 적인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그렇습니다. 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네요.
이렇게 힘든 힘들게만 되나요?
표시를 반납했으면 안 힘들어졌을 텐데.
제가 어떻게 판단하겠죠?
저도 지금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유효기간 지난 건 애가 갈 수가 없으니까 본인이 가야 되니까 그걸 못하는 거였고, 제가 알 수 있는 기간을 그 뭐 어디 가도 무슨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류기간이라는 그런 걸 쓰잖아요.
뭐 스팸은 아니시겠지만 진짜 나쁜 시작이라면 막 1년, 2년 뒤에 왔는데도 반납 안 하고 그러면 바로 날짜 없이 과태료 부과되거든요. 표지는 혹시 현재 유효하신 거죠?
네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